안녕하세요, 꼬미입니다. 오늘은 어린애가 지금 낙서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경찰이 따라오는 거거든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울, 웅, 뚱 하는 법은 다 알아요. 어씨. 뚠뚠뚠 뚠뚠뚠뚠뚠. 이거 기차도 오기 때문에 이거 올라갈 수 있고, 애가 되게 무서우면 안 떠나요. 오씨 무서워. 아, 그냥 뚜두 뚜뚜뚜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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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뚜뚜 뚜뚜뚜뚜 뚜. 아씨. 아, 장난치지 말고 그냥 가니까. 아, 얘 뭐해? 아휴, 진짜 장난치지 말고 갈까. 자, 얘가 어린애. 일단은 자, 옷이나 그런 걸 바꿀 수 있어요. 헐, 헐, 헐. 얘는 여자친구인가? 얘가 주인공인 거야. 자, 일단은 헐, 제가 못생긴 애들밖에 없어. 아, 좀비. 얘 뭐노? 좀비, 좀비, 좀비. 아, 좀비가 좀비. 아하. 여자 중에 제일 나은 게 얘고, 얘 다음에 얘요. 일단 빨리
배고파.
신경 쓰지 마세요. 빨리 끝내야 되겠다. 네. 세 판만 하고 할게요. 배터리가 필요합니다. 난 여러분들의 재미를 해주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. 뚠 뚜른 뚜른. 어?
아씨. 아, 경찰. 아, 짜증나. 자, 한 판 남았네. 아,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니고요. 전 진짜 못해서 그래요. 진짜 못하거든요, 저거, 이거. 저 이거 진짜 못해요. 자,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. 기차역을 달린다. 한 아이가. 아씨! 아, 왜 이럴까? 아, 나 별 보고 따라가려 하다가, 아씨. 한 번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하면 넌 못 따라잡아. 아. 왜 이상하게 넘어질 때만 경찰이 따라와요. 이렇게 계속 도망치는 거죠. 아씨, 아, 머리 박았다. 아, 왜 이리로 가면 안 되는 거지? 아, 저거 뛰어넘어? 자, 여러분 재미있었다면은 유튜브 구독 좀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